자, 그러면서도 우왕은 더더욱 황망한 짓을 하게 되는데요. 1385년 우왕 11년에는 밤에 황궁하던 중에 전직 낭장 전성기를 때려 죽였고, 한 번은 길을 가는데 사람이 말을 타고 지나가자 왕의 옆을 말을 타고 지나가 하면서 옷을 벗겨서 결박하고 말갈기에 매어서 길을 따라 막 달리게 하니까 그 사람의 몸에 피가 흘러서 온몸을 덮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같은 해 황해도 해주로 사냥을 갔는데 개경에서 해주까지 물자를 수송하는 행렬이 100리나 되었고 왕을 호종하는 이들의 행패가 너무나 심해서 향리들이 견디지 못하고 달아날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왕을 호종하던 최영이 겨우겨우 우왕을 설득해서 궁으로 환궁하게 되죠. 자, 그런데 우왕 13년 8월 이인임이 갑자기 병이 들어 저는 이망 사퇴를 하겠습니다 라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완전히 정계에서 손을 뗀 것이 아니라 임견미, 염흥방 등 자신의 후계자를 전면에 앞세우고 막후에서 이 권문세족의 실세로 고려를 실질적으로 계속 통치해 나가고 있었죠. 이 이인임을 주축으로 하는 권문세족들의 부정부패는 극에 달하고 있었는데요. 뇌물을 받고 하루에 관리 수십 명을 임명하기도 하고 이 토지를 수탈하고 노비를 축적하고 온갖 명목으로 이 세금을 착복하고 있었습니다. 고려사에 벼슬을 팔고 뇌물로 옥사를 해결해주니 그 문전이 마치 물 끓는 듯 하였습니다. 뇌물을 주어 청탁하는 자는 어진 인재가 되고 절조와 염치를 갖춘 자는 불초한 자가 되었으며 그가 한번 웃으면 공신이 탄생하고 그가 한번 찡그리면 사람이 처형당했습니다. 라며 당시 상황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이 이인임과 그 일파의 부정부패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왕은 이 이인임의 사태를 반격의 시점으로 삼고자 합니다. 자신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우고 고려를 주무르는 이들을 이제야말로 좀 제거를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고, 이인임이 사임하고 이인임 사임 한 달 후에 이 환관 조순을 순군진무 상호군 김환을 천호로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10월 우왕은 순군의 명령을 내려서 왕명을 사칭하는 것을 금지한다라는 명을 내리게 되는데요. 당시 권신들은 이 노비들을 시켜서 세금을 거둘 때 이것은 왕명이다 하면서 왕명을 사칭하고 있어서 진짜 왕명이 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우왕이 이렇게 왕명 사칭을 금지했는데 아무도 그 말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왕이 왕명 사칭죄로 김봉, 김중기 등 8명을 처형시킵니다. 그리고 11월 즉위한 후 처음으로 최영의 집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최영에게 술을 하사하고 날카로운 칼을 구하고 있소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날카로운 칼이 되어 주겠소 라고 제안을 한 것인데요. 그동안 최영은 이인임과 손을 잡고 있었죠. 그런데 이 이인임 일파의 전횡이 극에 달하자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라면서 이때 이 우왕의 편에 서게 되는데요. 이 최영이라는 칼을 얻게 된 우왕은 11월 말에는 모든 창고와 궁사, 궁궐 직속기관 부속 이 토지를 참탈한 자의 명부를 가지고 와라 라고 명을 내렸는데 도당에서는 이 명을 묵살해버립니다. 저 허수아비 왕이 갑자기 왜 저래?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우왕은 자신의 장인인 신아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노비와 땅을 빼앗았다면서 이 신아의 아들 신효온과 사위 박본영을 구속해서 유배를 보내게 됩니다. 더 이상은 허수아비 왕으로 살지 않겠어! 라는 공표를 한 것이죠. 당시 이인임, 임견미, 염흥방 등 이인임 일파는 간호를 시켜서 좋은 토지를 가진 사람이 있으면 물풀의 나무로 때리고 그 땅을 빼앗아 왔는데요. 땅 문서가 있어도 제대로 항변도 못하고 그 땅 문서를 빼앗겼으니까 이렇게 빼앗긴 땅 문서를 물풀의 나무 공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물풀의 나무를 휘두르며 다른 사람의 노비와 땅을 빼앗던 이인임 일파, 이들이 몰락하게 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인임 일파인 염흥방의 간호 이강이 전 밀직부사 조반의 토지를 빼앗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관리를 했던 사람의 땅을 일개 간호가 빼앗아간 겁니다. 그러자 조반이 염흥방에게 찾아가서 제 땅을 제발 돌려주십시오 라고 애걸을 해서 땅을 돌려받았는데 이강이 그 땅을 다시 빼앗아 가버리고 자신의 주인에게 와서 애걸하는 조반을 업신여기게 됩니다. 이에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조반이 이대로라면 내 처자가 굶어 죽을 수 있다. 나는 무엇이든 해야 한다. 라면서 이강을 찾아가서 죽여버리고 그 집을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체포되어 와서 신문을 받게 되는데요. 이 간호한 사람을 죽였는데 조반에게 모반죄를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러자 조반이 6, 7명의 탐욕스러운 재상이 사방에 종을 풀어 남의 토지를 빼앗고 백성들을 학대하니 이것이 큰 도둑이다. 내가 이번에 이강을 벤 것은 오직 국가를 돕고 백성의 도적을 제거하고자 한 것뿐인데 어찌 모반이라 하느냐 하면서 큰 소리로 항의를 하게 됩니다. 염흥방이 조반과 그 가족들을 다 체포해서 순군옥에 가두어 두고 무자비하게 고문을 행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무자비하게 고문을 하니까 이 신문관들도 모두 침묵했다고 하고, 좌시대부 김약체가 이렇게까지 신문을 하는 것은 너무 부당합니다 라고 지적을 해서 고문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 염흥방이 다시 신문을 위해서 육관과 대관 참석을 요청했는데 전원 불참을 합니다. 이것은 옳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왕과 최영이 손을 잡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까요? 우왕은 전횡을 일삼는 이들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 하면서 1388년 1월 5일 비밀리에 최영의 집을 다시 방문을 해서 조반의 옥사에 대한 논의를 했고, 이틀 후 조반과 그의 식솔들을 왕명으로 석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상들이 이미 부자가 되었으니 녹봉 지급을 정지하고 먼저 먹을 것이 없는 군대에게 나누어 주라 라는 명령을 내리죠. 그리고 우왕의 명을 받은 최영은 곧바로 이 권신들을 체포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성계의 군대가 수기를 했다고 하니 최영과 이성계가 연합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신속하게 움직여서 염흥방, 영삼사, 임견미, 그리고 찬성사 독일부 등을 체포하게 되는데요. 임견미가 7일 만에 녹을 주는 것은 옛 제도이다. 지금 까닭 없이 그것을 폐지하니 어찌 임금의 도리인가. 옛부터 임금이 그릇된 것은 신하로서 바로 잡는 자가 있다 라면서 이 무력으로 이것을 맞서려고 했는데 최영이 지휘하는 병력이 이미 임견미의 집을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체포당하게 됩니다. 임견미는 탄식하면서 광평군, 즉 이인임이 나를 그르치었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이 말의 뜻은 이전에 임견미와 염흥방이 최영이 무력을 쥐고 있는데 그가 돌아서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하면서 최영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인임이 최영 제거를 반대했었습니다. 사실 정치적으로 보았을 때 두 사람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의견이 일치했고 최영의 무력이 자신의 권력을 지탱하는 한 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런 판단을 했었고 그 당시에는 아마 그 판단이 옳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에 와서 임견미는 그때의 결정이 오늘날의 몰락을 가지고 왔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사실 최영이 이인임과 함께하게 되었으니까 이들의 정권 유지를 하는데 도움을 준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 이들의 권력 남용이 한계를 넘어서자 최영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이들을 제거하기로 한 것이죠. 이 사건으로 처형된 이들은 임견미를 비롯해 50여 명이나 되었고 전국에 있는 1000여 명의 권신들의 가신들을 처형하고 그 재산을 몰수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내를 고문해서 임진강에 수장시키기도 하고 그들의 자손들은 갓난아기까지 수장을 시켰고 또 여자들을 관비로 삼아버리죠. 엄한 규율로 이 병사들을 다스려온 군인 출신인 최영은 이렇게 인정사정 없는 법 집행을 하게 된 것인데요. 이때 이성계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처형하는 것은 좀 너무한 것이 아닙니까? 라면서 유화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는데 최영의 처벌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건을 무진정변이라고 하는데요. 최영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처형시키면서도 이인임만은 처형하지 않고 이인임의 고향인 경산부로 유배를 보내게 되는데요. 고향으로 보낸 것이 큰 처벌도 아닌 것이죠. 이인임이 나라를 안정시킨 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당대인들은 임견미와 염흥방의 옥사에 큰 도적이 그물에서 빠져나갔으니 정직한 채공이 사정으로 늙은 도적을 살렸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인임을 살려둔 것은 최영이 마음이 약해서 큰 도적을 살려준 것이다 라는 어떤 말인 것이죠. 최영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따로 이야기를 할 것인데요. 장군으로서는 정말 대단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지만 정치적 식견이 좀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본의 아니게 이인임의 정권이 14년이나 유지하는데 일조하게 된 것이니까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진정변 이후 우왕은 최영의 힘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의 장인어른이 되어주십시오 라는 애원을 하게 됩니다. 이때 최영이 울면서 노신은 머리를 깎고 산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면서 완강히 반대를 했는데 우왕이 계속 고집을 부려서 최영의 서녀와 혼인을 했고 최영의 딸은 우왕의 이비인 영비 최씨가 됩니다. 이후 최영은 고려의 수문하 시중이 되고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데 이때 이성계가 무진정변의 조력자였기에 수시중이 되었고 이렇게 중앙정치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최영은 이인임 일파를 제거했으니 우왕이 좀 더 임금다운 임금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왕의 광증은 더욱더 심해지게 되는데요. 말을 타고 거리를 쏘다니며 개와 닭을 쏘면서 나 이렇게 말도 잘 타고 활도 잘 쏜다 라면서 자랑을 하고 다녔는데 사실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내 목숨을 노릴지 몰라 하면서 떨고 있었고 그 두려움이 나중에 결국 자신을 파멸시키게 되죠. 이후에도 우왕은 조금이라도 기분에 거슬리면 사람을 죽이게 되는데요. 이 요동 공벌차 이 평양에 있을 때 우왕이 양마관을 죽이려고 하자 최영이 안 됩니다 하면서 말렸는데 우왕이 아니 옹은 사람을 죽이길 좋아하면서 어찌 나를 못하게 하느냐 라면서 반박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최영이 저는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을 때 그러는 게 아닙니까? 라면서 말렸는데 끝내 우왕이 그 양마관을 죽였다고 합니다. 이제 우왕의 광증과 난폭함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죠.
중앙정계는 이제 최영과 이성계 이렇게 양자구도가 만들어졌죠. 하지만 최영은 정책 결정을 할 때 이성계를 철저하게 배제시킵니다. 그러니까 우왕과 단독으로 논의를 해서 뭔가 결정을 시켜버리고 이성계에게 통보도 하지 않으면서 아, 이제 내가 권력의 중심에 섰으니까 정치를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한 이성계에게 심한 좌절감을 안기게 됩니다. 사실 이성계가 이렇게까지 올라서기 전 최영에게 이성계는 고려를 지켜주는 고마운 무장이었겠지만 병권을 차지하고 있는 이성계를 이제는 경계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으니까 두 사람의 충돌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고, 이렇게 신구 세력의 충돌이 시작되었으니 이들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